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일주일 만에 목사 안수증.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목사 안수증 허위 논란, 목사 되는 과정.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기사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한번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목사 되기까지는 8년이 소요가 되는데요. 수백 개 교단에서 독립적으로 목사 안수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일부 교단서는 돈벌이 수단으로 악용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언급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수많은 교단들이 돈벌이 수단이나 교세 확장을 위해 악용하는 교단이 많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인가 교육기관에서 공부를 하는 경우가 더러 있긴 하지만 목사가 되는 자질을 갖기에 충분한 교육이 이루어지는지는 불투명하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교육 과정을 거치지 않고 목사 안수증을 일주일 만에 주는 경우도 있다. 네, 이 개신교의 큰 병폐다. 이렇게 종교 전문지인 바른미디어 대표인 조믿음 목사는 지적하고 있고요. 그래서 한국의 종교 현황을 따르면은 국내 개신교 교단이 374개다라는 거예요. 374개. 대부분 교단이 신학대학원을 운영하고 한 교단이 여러 개를 운영하는 것도 있어서 국내 신학대학원은 400개가 넘는 것으로 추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네, 374개의 이러한 그 교단이 있고 400개의 이런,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신학을 가르쳐주는 그런 학원 같은 거겠죠. 네, 그러다 보니까 개인이 교회에 간판만 달고 운영하는 비인가 신학 연구원 등도 수두룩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신학대학원의 숫자를 파악하긴 어렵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개별 교회 중심으로 움직이는 개신교 특성상 통제가 쉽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 개신교는 천주교, 불교와 달리 중앙 집권적인 조직이 없다라는 거죠. 네, 이러한 상황이다, 이런 것들이 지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목사 안수증에 대한 허위 논란, 이러한 기사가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상 특히나 이 목사는 중요한 거죠. 역할이 중요한데 많은 사람들의 정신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요한 역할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에 대한 실체를 잘 모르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잘못된 그러한 목사에게 빠질 수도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 사회가 이러한 부분들을 좀 명확히 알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 대한민국 헌법은 종교를 자유로 하고 있기 때문에 종교의 자유로운 종교 속에서 수많은 종교들이 만들어지고, 또 이렇게 뭐 교회라고 하지만 다양한 교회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목사 안수증 같은 경우에도 일주일 만에 목사 안수증을 받는다. 어느 날 갑자기 뭐 이렇게 신분이 바뀌어가지고 심지어는 범죄자가 목사로 둔갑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진짜 개가 천선하고 회개하고 그렇게 해갖고 훌륭하게 또 목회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하지만 반면에 이러한 구조를 악용하는 그러한 종교 사기꾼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려하고 우리 사회 전체에 좀 경종을 울릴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